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많은 사진들을 한 번에 일괄적으로 또 크기를 조절하고 또 로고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포토샵 하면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아주 쉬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일괄적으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블로그를 하는 분들께서는, 블로거들은 정말 사진에다 로고를 넣어야 되는 이미지들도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용량을 줄여야 되는 경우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경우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하다 보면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한 번에 아주 짧은 시간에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짧지만 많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도 어떤 분이 문의를 주셨는데 이제 어떤 셀러인데요. 셀러인데 이미지를 로고를 넣고 싶은데 사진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설명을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포토샵을 다룰 줄 모르시는 분들, 또 포토샵을 다루더라도 이미지 크기를 조정하고 또 로고를 삽입하는 데 있어서 포토샵보다 훨씬 작업 속도가 빠르거든요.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를 해야 될 텐데요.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치를 하느냐. 자, 검색창에 보면요, 여기에 스토어라고 검색하면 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열리는데요. 여기에서 자, 포토라고 입력을 해주시면요, 포토스케이프 X라는 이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앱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저는 현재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설치를 버튼이 활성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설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치가 될 거예요. 설치도 아주 간단하니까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되는 과정 속에서 이 포토스케이프 X라는 프로그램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또 밝기도 보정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들 뭐 액자나 테두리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vignetting 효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그 기능들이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포토샵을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설치가 다 됐죠? 그럼 열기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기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좌측에 많은 메뉴들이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일괄 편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괄 편집의 이 상단 메뉴 중에 이 일괄 편집이라는 탭이 있죠. 자, 일괄 편집 탭을 이게 클릭을 해주시면요, 지금 이렇게 폴더를 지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 이미지가 있는 이 이미지들을 다 드래그해서 여기 보면 상단에 있죠. 이 상단에다가 drag and drop을 통해서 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들어왔죠. 지금 이 이미지 하나를 보면요, 이 크기가 이제 5메가죠. 자, 여기도 5메가, 대부분 5메가에서 6메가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6000에서 가로는 6000, 세로는 4000 픽셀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미지가 좀 크기 때문에 이미지를 좀 줄이고 이 우측 하단에 호호 디자인이라는 저희 로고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포토스케이프 우리가 이제 크기를 조절할 거기 때문에 이 크기 탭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가로를 정해서 비율을 줄이거나 아니면 퍼센트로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폭을 한 600으로 이렇게 한다 그런다면요, 이제 사이즈가 다 이제 바뀌었겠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사이즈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는 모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하단 부분에 6242, 6240, 4162, 600에서 400으로 바뀐다 라고 이렇게 아래 하단 부분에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르기, 내가 특정적인 어떤 영역을 잘라낼 수도 있겠고요. 이제 포토샵에서는 크롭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색상을 바꿀 수도 있는데요. 자, 색상에서 밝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근데 사진 촬영한 이미지마다 밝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 밝기를 조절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비활성화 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자, 색상. 자, 여기 필터가 있는데요. 필터에 보면 vignetting이라고 있어요. Vignetting. 자, vignetting은 뭐냐면 이 주변 외곽을 어둡게 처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약하게 해줄 거냐, 좀 보통으로 해줄 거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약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줬고요. 다른 이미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 적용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하죠. 어떤 한 이미지에만 이 효과를 적용하면요, 내가 여기에 지금 drag and drop으로 가지고 들어온 모든 이미지에 동일하게 이 필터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빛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이렇게 빛 소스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이렇게 빛의 효과도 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적용을 하지 않을 거니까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가 액자 같은 것도 넣을 수 있어요. 테두리. 자, 테두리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 한번 테두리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테두리를 원하는 것을 넣고 그 다음에 모양도 이렇게 모양도 잘라낼 수 있어요. 마스크를 할 수 있는 거죠. 마스킹을 할 수도 있고요. 자, 테두리에 뭐 이렇게 이게 기능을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액자만 이렇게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면 모든 이미지에 테두리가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미지를 넣을 건데요. 삽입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플러스 버튼 있죠? 플러스 버튼에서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미지를, 자, 이렇게 워터마크가 있는데요. 자, 워터마크를 갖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갖고 들어왔죠? 얘를 조금 줄여서 이쪽 부분에다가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다 적용이 돼요. 정말 편리하죠. 자, 이런 이 로고를 하단부에 배치할 때 일일이 이미지 하나하나 하나 다 이렇게 넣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보정을 하고 이 로고를 넣을 때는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 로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두리 같은 것도 포토스케이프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내가 이미지에 테두리를 넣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이렇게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포토샵보다. 그래서 이 포토스케이프를 잘 활용하면 블로그에서 포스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고퀄리티의 글을 또 이미지를 편집해서 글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이 뭐가 있냐면요. 이 하단부에 보면요, 비교하기가 있어요. 이 비교하기를 눌러주면 before, after, before, after 보이시죠? 너무 좋지 않나요? 자, 전과 후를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기능들이 물론 포토샵에도 있지만, 자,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에서, 와, 이 포토스케이프 X도 이렇게 보정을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실 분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포토스케이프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시는 분들이 있죠. 셀러분들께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이미지를 편집하는 것, 이 포토스케이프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포토스케이프의 기본적인 기능만 이렇게 오늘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일괄 편집에 관련된 것만 이제 설명을 드렸고, 다른 것들도 한번 만져보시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GIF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것들의 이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서요. 하나하나 한번 만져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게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30분만 만져봐도 충분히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내가 보정을 했다고 한다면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장을 눌러주면 지금 현재 폴더에다 저장하지 않고 저는 하위 폴더에서 따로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하위 폴더로 할 거냐, 이렇게 이 아웃풋이라는 이름으로 폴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위 폴더에 저장을 할 거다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접두어를 앞에다가 어떤 것을 붙일 거냐, 저는 한글로 귤이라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JPG의 저장 품질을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고요. 포토샵에서도 보면 1에서부터 10까지 설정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1부터 100까지 요 저장 품질을 설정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맷 유지에서 JPG가 아니라 PNG 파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블로그에서는 또 해상도 이미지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PNG로 많이 저장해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PNG로 이렇게 바꿔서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보정한 것들이 저장이 되면서 폴더를 보면 이렇게 아웃풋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되면서 이미지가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지금 이미지마다 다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 또 우측 하단 부분에 로고 들어가 있고 정말 빠르게 작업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포토스케이프 완전 강추입니다. 그래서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얼만큼 줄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용량이 321KB로 바뀌었고 또 사진 크기도 600에서 600 그리고 400 픽셀로 바뀌었고요. 또 그 다음에 그 확장자 이름, 확장자명도 PNG 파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토샵을 이용하지 않고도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하면 또 아주 간단한 이런 작업들을, 간단한 작업은 아니죠. 조금의 이제 노동이 들어간 이 작업들을 아주 쉽고 빠르게 편집이나 또 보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좀 포토샵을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포토샵을 이용해서 또 다양한 기능들을 또 설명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호호디자인 블로그나 유튜브에 보면 포토샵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부터 또 같이 예습하면서 기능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제공이 될 거니까요. 앞으로도 자주 오셔서 여러분들 디자인하는데 조금이나만큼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포토샵에서 특별한 어떤 기능을 배우고 싶거나 또 질문이 있는 분들은요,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아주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거나 또 영상을 찍어서 또 포스팅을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